7시 출근, 4시 퇴근 대 12시 출근, 9시 퇴근.
저는 7시 출근하고 4시 퇴근을 선택하겠습니다.
네.
만약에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된다고 하면 일찍 출근해서 일찍 퇴근하고 남은 시간에 저의 여가 시간을 좀 보낸다던가 그렇게 하면 건강한 <laughs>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내가 유일한 희망인 팀에서 미친 듯이 일하기 대 나만 빼고 다 천재인 팀에서 자괴감 느끼기.
고르라면 저는 나만 빼고 천재인 <laughs> 팀에서 자괴감 느끼기를 선택할게요.
왜죠?
그래도 일을 해야 하니까 제가 어쨌든 저 말고 천재인 <laughs> 분들을 보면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환경이지 않을까. 그래서 네, 선택했습니다. <laughs>
네. 여름 휴가 2주 연속 쉬기 대 휴가 안 가고 일급 2배 받기.
여름 휴가 2주 가기. 일은 일이고 또 쉴 때는 쉬어야 된다고 생각해서 저만의 휴식 시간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퇴근 후 상사의 회식 통보 대 퇴근 직전 상사의 업무 지시.
아, 어렵다. 근데 저는 퇴근 직전 업무 지시를 <laughs> 선택하겠습니다.
네, 왜 그렇죠?
업무는 그래도 끝이 정해져 있을 것 같은데 회식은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 <laughs> 업무 지시를 선택하겠습니다. 잡코리아를 통해서 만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모든 직장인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 합격 전략부터 잡의 미래까지 지금 바로 잡코리아를 만나보세요.